갑시다.
출발하겠습니다. 갑자기 너무 부끄러운데요?
손 한번 들어주세요. 우리 채연 씨는 전에 무슨 일 하다 왔었죠?
저는 프론트에서 일하다 왔습니다.
호텔 프론트?
네.
아, 어쩌다가 또 캐디를 또 선택을 하셨나요?
주변에 지인이 캐디하고 있으면서 수입도 괜찮고 일도 즐겁다고 해서 알아보다가 오게 됐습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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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온 지 며칠 됐죠?
오늘이 육 일차입니다.
할만해요?
잘 맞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잘 맞아요?
<laughs>
어떤 게? 어떤 게 잘 맞아? 그냥 환경? 아니면은, 음, 밥도 맛있고, <laughs>
환경도 좋고 밥도 맛있고 사람들도 좋아요.
사람들도 좋고, 그 중에 누가?
대, 대, 대표님이요? <laughs>
<laughs> 서브도 해보고 막 오늘 해봤는데 어렵진 않아요?
처음엔 조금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까 한 두 번, 세 번 지나가면 금방 외워지고 하는 것 같아요.
채연이는 돈 벌어서 뭐 할 건데?
집 살 거예요.
집?
집 사서 그냥 내 집 마련을 하고 싶어요.
어, 내 집 마련?
네.
대출 받으면 되지.
대출 말고요.
그냥 순수 자기 돈으로 부모님 주게?
네. 어.
아니야?
네.
<laughs> 언니들이 잘해줘요?
네, 너무 잘해주세요.
처음에 혼자 왔을 때 되게 좀 겁나거나 그러지 않았어?
어, 원래 처음부터 저는 좀 열심히 하고 싶은 생각으로 와가지고 혼자 지내거나 그런 거에 두려움이 별로 없었어요.
오니까 잘 선택한 것 같아요?
네. 하늘도 예쁘고
채연이도 이쁘고 살살 가면서 우리 인사 한번. 어디 오면 우리 채연 씨를 볼 수 있습니까?
캐디 인재 교육원이요.
거기 말고 골프장 메이플비치에 오면은 우리 채연 씨를 만날 수 있습니다.
아, 메이플 비치요.
앞에 말고. <laughs>
<laughs>